네, 안녕하세요.
네. 오늘 토크 주제는 그 결혼정보회사에서 일어나는 운, 뭐 사주, 그리고 뭐 궁합 같은 거.
네. 음,
궁합이 가장 첫 번째 조건이신 댁의 이제 따님의 어머님이신데, 이제 이 어머님은 이 궁합 때문에 결혼정보회사를 이용하는 시간이 한 10년 되시는 거예요.
예? 10년이요?
그러니까 30대 자녀를 등록했으면 지금 40대가 되신 건데 지금도 역시나 궁합을 보고 계세요. 그게 너무 사실 <laughs> 되게 좀 안타깝고, 궁합이 안 맞지만 어쨌든 좋은 사람이면 차라리 좀 결혼을 해서 살아보면서 안 맞는 부분이 있으면 그건 그때 가서 결정을 하시는 게 더 낫지, 이 10년이라는 허송세월을
와.
궁합 때문에,
철학관, 점집 이런 데 이제 계속 가서 또 그냥 보시는 게 아니고 갈 때마다 돈을 궁합 보면 5만 원, 7만 원, 또 많이 주고는 10만 원 이렇게씩 보시니까.
이건, 음,
그래서 이제 그 어머님 같은 경우에는 점집을 가시려고 하면 생년월일 하나 가지고는 안 되시는 거예요. 기본적으로 네다섯 개의 생일을 가지고 가셔서 보셔야지 시간도 좀 덜 허비하시고 돈도 <laughs> 이제 보는 비용도 조금 세이브 하시고 하다 보니까 항상 생일을 5개를 받아가시거든요.
음, 음,
음,
근데 이제 결혼정보회사 같은 경우에는 정보를 저희가 제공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개인 정보를 제공하다 보니까 미팅을 어쨌든 궁합을 안 보시는 분들은 사실 우리가 프로필을 정말 딱 맞는 분이면 한 사람 두 사람 추천을 하더라도 이 어머님은 5분씩 우리가 정보를 드려야 되니까 어떤 정보회사에서는 프로필이 5개 나갔을 때 횟수 한 번 카운팅하는 회사들도 있어요.
예.
계약서에 명시가 되어 있어요.
명시가 돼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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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어 있는 회사들도
디테일하게 막 다 돼 있더라고요.
예, 네, 네.
있어요.
그런 회사들도 있는데, 근데 이제 저희는 사실 이제 성혼 프로그램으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5개 나가는데 해서 한번 카운팅한다 이렇게 진행은 하진 않지만, 어찌됐든 안 보시는 분보다는 보시는 분이 저희 입장에 좀 더 까다롭다라고 생각이 들고, 또 선택의 폭이 사실은 더 많이 줄어들고, 정말 좋은 사람인데 궁합이 안 맞아서 패스 패스 해야 되는 게 너무 안타깝고.
음. 아니, 근데 여기서 갑자기 말 끊어서 죄송한데 듣다 보니 그거 있어요.
응.
그 어머님 그 얘기 하시잖아요. 우리 딸이 올해 결혼할 수가, 결혼수가 들어왔으니까 잘 돼야 된다고 하시는 게 지금 10년째잖아요. 결혼수는 들어오는데 결혼이 안 되면은 참 그것도
그치.
야, 아니 그러면 너무 긴 거 아니에요, 10년은?
아이러니 하잖아요.
이게 예를 들어서 만약에 그 뭐 가입비가 1,000만 원이다.
예.
그럼 매년이면 1억을 쓰신 거예요?
그 어머님은 진짜 그렇게, 예, 쓰신 케이스예요.
근데 그 프로필이 어머님이 궁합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5명의 프로필을 설사 저희가 드린다고 해도 그 중에 한 분이 궁합을 맞기가 쉽지가 않으시거든요, 이 어머님은. 그래서 보통 한 20분 정도 프로필을 드려야 그 중에 궁합이 맞는 분이 한 분 정도 될까 말까세요. 그러니까 프로필은 프로필대로 나가지만 따님도 진행이 안 되고, 그러니 시간이 계속 가는 거죠.
맞아.
그러니까 아직도 안 하셨어요? 그 단지 그 이유만으로요?
궁합.
근데 이제 그 어머님 말씀은 이런 말씀이에요. 우리 딸이 사주가 좀 약해요. 그러니까 약하기 때문에 상대의 사주가 우리 딸의 사주를 커버할 수 있는 사주여야 둘이가 합이 맞아서 잘 살 수 있다. 뭐 이제 이런 논리세요.
뭐 불이 많은데 뭐 물이
그렇죠.
맞아,
필요하다.
맞아. 예,
맞아요.
우리 딸은 나무가 많은데
예, 예,
많은데,
좀 뭐 숲이 필요해요. 막 이런 거.
예, 예, 예. 그 어머님 말씀은 시는 말년
운이다.
어,
운이다라고 해서 시가 꼭 필요한 사람은 또 얘기를 하세요. 시를 좀 받아주실 수 없을까요?
어, 어.
근데 요즘 분들은 본인이 태어난 시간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세요.
그쵸, 그쵸.
저희 어머님도 모르신대요 하시는 분들도 있고.
어머님 기억이 왜곡될 수도 있어. 이렇게 아침에 난 사람은 참 좋은데 난 왜 이렇게 안 풀리지 했더니 알고 봤더니 막 새벽에 났어.
근데 또 최수종하고 하희라 부부는 하희라 씨네 어머님이 궁합을 보셨는데 뭐 둘 중에 한 명이 죽는다 그랬대요.
라는 생각도 좀 들고. 그러니까.
근데 두 분 너무 잘 사시잖아요. 그러니까 100%는 아니지만 그냥 참고 정도 하면 좋을 것 같고, 또 저희가 처음에 이 일을 했을 때는 궁합 보시는 분이 그때는 훨씬 더 많으셨는데 요즘은 그래도 예전보다는 많이 줄어들었어요.
더 많으셨어요. 예. 줄어들었지.
처음에 저희가 20년 전이죠. 그때만 해도 궁합 보시는 분이 한 40%? 50% 정도.
무조건 봤죠.
그때는
무조건 솔직히.
맞아.
저희 어머님 세대.
뭐 날 잡고 나면은 꼭 보시고 이렇게 하셨는데 지금 그래도 예전보다는 많이 줄어들기는 했어요.
예. 예.
그리고 또 생각나는 또 한 어머님이 지금 계시는데 기독교가 독실하신 분인데 그러니까 종교가 다 수용하는 분보다는 기독교만 보니까 사실 선택의 폭이 사실은 되게 좁아지잖아요. 근데 또 그 안에서도 종교만 맞춰야 되는 게 아니라 조건도 다 맞춰야 돼.
맞아, 힘들어.
그래서 이제 어머님하고 이제 통화를 하면서 어머니, 정말 그 기독교인이신데 조건도 좋고 오늘 이제 매칭을 해서 오늘 어머님 좋은 분 소개 추천드리겠습니다. 이제 전화 통화를 하면서 어머니가 근데 대표님 잠깐만요 그러시더라고요. 네, 그랬더니 할렐루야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순간 내가 뭘 내가 잘못 들었나, 침새를 넣으신 것 같긴 한데 뭘 잘못 들었나 했어요.
응.
그래서 이제 어머니 나이는 이제 몇 살이고 학교는 이제 서울대학교 이제 어디를 나오셔가지고 지금 무슨 병원에서 펠로우를 하고 계시고 이제 종교는 이제 기독교신데 이 댁은 어느 어느 교회를 다니신대요.
음.
그랬더니 아멘 또 하시더라고요. <laughs>
어.
응.
음.
그때는 제가 네?
응.
라고 했더니 또 어머님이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
예. 그만큼 마음에 들었다라는 얘기죠.
그러니까.
그니까.
예.
그래서 제가 아, 그때 이제 이해했어요.
감사하다고.
아, 어머님이 이제 어떤 스타일이시구나. 해서 그리고 다 얘기를 하고 어머님 어떠실 것 같으세요?
예.
제가 보기엔 너무 좋으시고 잘 맞으시고 아, 매니저님 너무 마음에 들지만 응답을 받아야 되니까 하루 시간을 달라 하셔가지고 교회
어.
기도해, 예.
가서 그 목사님한테 얘기하실 건가요?
여쭤보려는가 보다. 응, 응.
그랬더니 아, 그건 아니고 하늘의 응답을 받으신 어머님께서 궁합을 봐야 된다고.
<laughs>
아,
<laughs> 저는 또 궁합 본다는 얘기는 상상조차 못한 거였는데 아유, 그 또 궁합을 봐야 될 것 같다 하셔서 어머님 하나님의 응답으로는 안 되나요?
아. 아.
나요.
궁합까지 또 보셔야 하나요? 했더니 그래도 또 좋은 거는 또 좋지만 나쁜 거는 또 뭐 어떤 게 나쁜지 조금 뭐 100%는 아니겠지만 정말 나쁜 것만 아니면 돼요 하면서.
<laughs> 예, 예, 예. 예.
되게 조심스럽게 얘기하세요.
또 그래도,
제가 교회를 다니긴 하지만 그래도 궁합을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, 매니저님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근데 그 그럼요.
이렇게 얘기하시죠. 궁합은 확률이라 생각하거든요. 물론 좋으면 좋겠지만 그냥 정말 재미로 보고 서로 피하고자 하는 건 살면서 서로 맞춰가는 거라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사람이 먼저, 그리고 나중에 그냥 그런 부분은 참고 정도 하시면 저는 제일 좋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결혼 배우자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 뭐 이제 종교도 그렇고 궁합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사실 어떤 조건적인 부분에서 메인 조건이 아니고 옵션적인 조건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사람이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결혼을 하기 위해서 내가 봐야 하는 조건이 그러니까 결혼은 현실적인 부분이니까 능력도 봐야 하고 가정 환경도 봐야 하고 뭐 또 직업적인 부분 그러니까 그런 어떤 조건들이 많지만 그 조건에서 저는 가장 나중에 좀 맞춰야 된다고 생각되는 부분이 뭐 궁합 뭐 이런 부분 옵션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사람이 제일 중요하니까 내가 원하는 조건 중에 가장 1순위가 궁합이고 종교라면 물론 그런 부분도 회사에서 맞춰야 되는 부분은 맞지만 정말로 괜찮은 사람을 만나고자 했을 때는 그 사람의 포커스를 더 맞췄으면 좋겠다.
음.
나랑 너무 잘 맞고 서로가 너무 정말 사랑하고 좋은 사람이면 그 사람의 종교도 수용이 가능하고 그리고 또 정말 잘 맞고 성격적으로 정말 좋고 그러면 꼭 굳이 사주와 궁합을 봐야 하나. 그러니까 사주와 궁합을 본다는 거는 내가 이 사람하고 뭐가 안 맞고 자꾸 이렇게 만날 때 부딪히는 부분이 있고 하다 보니까 아, 우리는 안 맞는 사람인가? 그럼 어디 가서 한번 봐야 하나? 이래서 또 그런 부분들을 찾게 되잖아요. 근데 그 사람이 좋은데 굳이 사주와 궁합을 꼭 필수적으로 먼저 봐야 하나? 그런 부분이 조금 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